에스에스증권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비타민 같은 시간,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입니다. 벌써 삼월의 마지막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더디 가나 했더니 역시나 빨리 가는 것 같은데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건강정보 진행해드리면서 힘차게 이번 한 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윤이의 스마트 생활정보 건강정보로 함께합니다. 식품 라벨에 적힌 영양 성분표만 똑똑하게 읽어도요, 현대인에게 부족한 영양을 채우고 또 불필요한 영양소의 과잉 섭취 또한 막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식품 라벨 똑똑하게 해독하는 방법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설탕의 경우 설탕을 제외한 다른 감미료가 들어있을 수가 있는데요. 무설탕 표기식품은 보통 과당, 자일리톨들이 사용됩니다. 과당은 대사 과정이나 흡수 속도가 설탕에 비해 매우 낮지만 이 역시 당질이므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에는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면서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게 됩니다. 또한 자일리톨은 체내에 당질 흡수가 잘 되진 않지만요. 어린이가 과잉 섭취할 경우에는 설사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무가당입니다. 이 무가당 식품이란 식품 생산 과정에서 자당, 포도당, 그리고 과당, 벌꿀 등의 별도 당이 첨가되지 않은 것일 뿐 또 식품 내에 당은 존재한다고 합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서는 결정 과당이나 액상 과당 등을 첨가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무가당 주스의 경우 인위적으로 당을 넣진 않았지만 과일 주스 내에 과당이 다량 함유, 함유, 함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요, 열량이 오 킬로칼로리 미만인 식품의 경우에는요, 영 킬로칼로리로 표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영 킬로칼로리가 아니기 때문에 믿고 많은 양을 섭취하게 되면 과다한 열량을 섭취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더구나 대부분의 식품의 라벨에 있는 것은 칼로리 표기가 일 회 제공량 기준이기 때문에 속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튀기지 않은 라면, 구운 치킨 등은 동일한 음식에 튀긴 것보다 지방 함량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고열량이라고 해서 튀기지 않는다고 해서 열량이 현저하게 낮은 것은 또 결코 아닌데요. 튀긴 치킨이 천이십 킬로칼로리라면 구운 치킨은 구백육십 킬로칼로리로 그 차이는 육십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튀기지 않았다는 말만 믿고 과식하는 것은 물론 금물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자주 먹는 식품의 라벨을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피 음료인데요. 커피 추출액으로 맛을 내는 제품인지를 살펴야 합니다. 원두의 맛과 향을 원하는 사람은 커피향 같은 합성 착향료가 아닌 커피 추출액으로 맛을 낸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은데요. 간혹 고급 원두를 사용했다고 광고하지만 원재료를 살펴보면 커피향이나 우유향이 들어간 제품이 많으니까요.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믹스커피입니다. 카제인 나트륨보다 설탕과 식물성 경화 유지에 더욱 유지, 주의를 하셔야겠는데요. 카제인 나트륨은 우유 단백질에서 얻는 물질이기 때문에 일일 섭취 허용량을 제한하지 않은 안전한 첨가물입니다. 커피 믹스를 섭취할 때 유의해야 하는 것은 카제인 나트륨보다 식물성 크림 성분의 하나인 식물성 경화유제입니다. 이 식물성 경화유지는 포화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어서요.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심혈관계 질환을 발생시킬 위험이 높습니다. 네, 다음은 초콜릿입니다. 초콜릿 가공품에 들어있는 식물성 유지가 옥수수나, 옥수수나 대두에 유래한 경우에는요, 유전자 재조합 식품을 사용했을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초콜릿에 함유된 유화제로 사용된 레시틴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초콜릿 제품 중에 레시틴을 사용하지 않은 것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유전자 재조합 식품의 경우에는요, 특정 물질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에게 반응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위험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네, 다음은 어린이, 어린이의 스낵류인데요. 어린이 기호식품의 품질 인증 마크가 있는 것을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린이 기호식품 품질 인증은 안전, 그리고 영양, 첨가물을 사용한 가난 기준이 모두 만족한 제품에게만 부여가 되기 때문인데요. 아이에게 과자를 먹을 경우 이 마크가 있는 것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어린이 기호식품 신호등 표시제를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비만의 주요 원인인 지방, 포화지방, 당류, 나트륨의 함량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적색, 황색, 그리고 녹색으로 표기해 어린이의 비만 방지를 돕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명하게 라벨 읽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네, 거, 봄은 건강하게 맞이해야겠지만 또 맛있게 봄을 맞아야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오늘 건강 수칙과 함께 음식을 잘 섭취할 수 있도록 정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질병 치료는 음식에 의존해서 안 되는 것은 분명하지만 자신이 마-, 자신에게 맞는 이 제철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큰 공감대를 얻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바야흐로 이 꽃샘추위가 물러가고요. 따뜻한 봄이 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나들이 결심은 쉽지 않은데요. 바로 매해 심해지는 황사는 물론이고 알레르기, 구제역 여파까지 겹치면서 과연 안전한 나들이는 가능할까라는 염려 때문인데요. 문제는 음식과 건강에 대한 정보에는 뜬 소문 그리고 입증되지 않은 내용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번 봄에는 봄 건강을 위협하는 황사와 또 알레르기, 춘곤증, 호흡기 질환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제대로 알고 또 맛있는 건강관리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황사입니다. 황사에 의해 건강 피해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외부 활동을 줄이는 것이고요. 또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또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는 등 기본 위생 수칙도 반드시 지켜야 하는데요. 음식과 관련해서 돼지고기는 황사 먼지에 섞여 있는 중금속을 제거해준다는 속설 때문에 삼겹살을 찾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아직 정확히 검증된 바가 없습니다. 네, 황사가 건강에 해로운 이유도 중금속도 그 중에 하나인 것은 맞지만요. 네, 그보다도 건조한 공기, 미세먼지와 관련된 각종 호흡기 질환, 그리고 알레르기 질환 때문입니다. 황사의 작은 먼지들이 기도를 자극해서 기침이나 또는 호흡곤란, 가래 등을 유발시키는데요. 코와 기관지 점막을 건조하게 만들어서 바이러스와 세균이 우리 몸에 쉽게 침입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때문에 황사철에는 비염이나 후두염 등의 호흡기 질환이 쉽게 걸리게 되는 것이죠. 네, 이처럼 코나 입, 그리고 기관지 등에 쌓이는 황사먼지를 제거하는 데는요, 물만한 것이 없습니다. 하루에 여덟 잔 이상 수분, 수분을 충분하게 섭취를 해서 호흡기의 정상적인 방어 기제가 잘 작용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외 황사 예방에 좋은 음식을 살펴보면요. 섬유질이 많은 잡곡밥과 또 제철 과일, 그리고 채소 등이 있겠습니다. 네, 황사먼지의 중금속은 장을 통해서 몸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섬유질이 많은 음식은 장 운동을 촉진하기도 하고요. 또 황사먼지 속의 중금속과 결합해서 유해물질을 배출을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또 황사먼지나 중금속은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증가시키는데요. 항산화 영양소들은 중금속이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발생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는 비타민 A와 C 그리고 E, 그리고 폴리페놀과 셀레늄 등의 섭취가 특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흡연자와 또 만성 음주자인 경우에는요, 각종 항산화 영양소와 엽산이 부족해지기 쉬운데요. 봄철 야채 중 봄철 채소 중에는 특히 두릅이나 치커리 등의 엽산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과일 중에는 딸기와 바나나, 오렌지 등의 엽산 함량이 높고요. 하루에 네 개에서 다섯 개의 딸기, 바나나 한 개, 오렌지 이분의 일 개 정도 번갈아 가면서 먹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의 종류는 따로 없습니다. 다만 포장마차나 길거리 등 야외에 노출돼서 진열되어 있는 식품, 맛있기야 하지만 또는 어, 야외 조리, 조리한 식품들은 황사에 오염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장되지 않은 채 노점에서 판매되는 과일, 채소, 수산물 역시 가급적이면 구분하지, 구입하지 말고요. 충분히 잘 씻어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다음은 춘곤증입니다. 옛 어른들이 봄이 되면 노곤하고 처지고 또 졸린 증상을 춘곤증이라고 했는데요. 이러한 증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신선한 봄나물, 채소 등을 섭취할 것을 권유해왔습니다. 이는 건강과 영양학적으로 매우 지혜로운 처사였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춘곤증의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겨울 동안 추운 날씨에 나름대로 적응했던 신체가 따뜻한 봄 기온에 다시 적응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설명이 됩니다. 이러한 과정 중에 신체 신진대사, 호르몬계, 신경계의 변화를 동반하게 되는데요. 또한 봄이 되면서 밤의 길이가 짧아지고 피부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근육이 이완되고 또 나른한 느낌을 갖게 되는데요. 그리고 일반적인 봄과 함께 일상활동과 업무량이 늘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에너지와 각종 영양소의 필요량 또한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봄과 함께 소비해야 하는 에너지와 또 각종 비타민, 무기질 등 영양소의 필요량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춘곤증을 호소하는 사람 중에는 식욕 부진, 그리고 소화 불량 등의 증상을 동반해서 막상 막, 막으려고 해도 식사량을 늘리는 생각이 보기보다 쉽지 않다는 것이 함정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봄날의 춘곤증을 대비한 밥상 차림은요, 영양 균형과 함께 적절한 양으로 충분한 에너지와 영양을 보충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요. 여러 영양소 중에 흔히 부족해지기 쉬운 비타민 비원과 C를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비원이 많은 음식은 보리, 콩, 견과류, 간, 육류, 우유, 계란 등이 있고요. 비타민 C가 풍부한 음식은 냉이와 달래, 쑥갓, 미나리, 씀바귀 등의 봄나물과 또 키위, 딸기, 감귤류, 녹색 채소 등 어, 하루에 등이 있습니다. 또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와 열량이 하루 세끼 식사에 골고루 분배되도록 식사하는 것이 물론 좋고요. 특히 바쁜 일상 중에 아침을 거르게 되면 피로감이 더욱 쉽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있습니다. 또한 점심, 저녁 때 과식을 하게 돼서 춘곤증과 함께 식곤증도 겹칠 수가 있고요. 소화불량 증상은 더욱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 이맘때 가장 잘 걸리는 것이 호흡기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데 특히 골고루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평소에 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요. 그리고 적당한 운동과 평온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봄이 되면 운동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몸보신을 해야 한다고 육류 위주의 음식을 섭취하기 쉬운데요. 하지만 봄에는 오히려 신선한 채소나 과일이 있는 비타민씨가 항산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인체의 면역력을 증진시켜주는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 여기에 들은 섬유질도 장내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권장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일단 감기에 걸리면요, 수분 공급량을 충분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더구나 열이 날 때에는 수분 공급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감기와 콧물, 가래와 발열 등으로 수분 손실이 많고 오간이 건조해지면 일반적인 감기 증상도 더 심해지는 것이 보통인데요. 물 종류는 자주자주 마시되 커피는 알려진 대로 이뇨 효과가 있기 때문에 커피를 마시는 것은 수분 공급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감기에 걸린 기간에는 되도록 커피 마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또 다른 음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골곰탕의 진실인데요. 네, 사골곰탕은 대표적인 보양식으로 여겨집니다. 네, 뼈 건강에 특히 좋다는 의견, 오히려 성인병을 유발한다는 그런 견해도 있는데요. 봄날에 사골곰탕을 먹으러 가야 할까 말아야 할까 궁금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소의 뼈나 양, 곱창, 양지머리 따위에 이런 국거리를 넣고요. 진, 진하게 푹 고아 끓인 국을 곰국 또는 곰탕이라고 하는데요. 이 소머리 곰탕은 소머리 고기를, 꼬리곰탕은 속꼬리를, 사골곰탕은 사골을 주재료로 해서 끓인 국입니다. 특히 사골곰탕은 뼈를 넣고 장시간 우려내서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뼈 건강에 좋다고 여겨왔는데요. 그래서 뼈가 부러진 환자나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사골곰탕을 챙겨 먹기도 했는데, 한편은 이는 아무런 효과가 없을 뿐 아니라 과다 섭취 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성인병의 원인이 된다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육류의 단백질 성분은 식물성 단백질에 비해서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해서 인체 구성에 유익한 성분을 두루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뼈 형성에 이로운 칼슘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네, 하지만 이 사골곰탕에 함유된 칼슘은 보통 육류에 포함되어 있는 수준으로 여느 쇠고기 부위에 비해서 칼슘이 더 풍부하지는 않습니다. 즉 불고기, 안심구이, 갈비살구이 등으로 고기를 섭취하는 경우가, 경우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사골곰탕은 사골 한 가지만 넣은 것보다는 양지머리와 사태 등 살코기와 함께 조리하면 단백질과 칼슘 함유를 더욱 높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사골곰탕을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즐길 수가 있을까요? 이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성분은 혈관을 막아서 노폐물이 쌓이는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혈압을 높이게 되는데요. 심장질환이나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증상이 있다면 되도록 섭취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사골곰탕에서 몸에 좋지 않은 포화지방을 걷어내는 것이 중요한데요. 끓이는 동안에 기름기를 걷어내거나 또는 찬 곳에 두어서 샥 식힌 뒤에 굳은 지방을 걷어내면 됩니다. 사골곰탕은 고칼로리 식품으로 밥 한 공기와 또 김치를 함께 먹으면요, 열량 섭취가 삼백 킬로칼로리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 기왕이면 사골곰탕과 함께 먹는 밥은요, 흰 쌀밥보다는 현미와 또 잡곡밥으로 준비해서 육류에 부족한 섬유소를 섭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또 나물 반찬을 곁들여서 부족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국을 먹게 되면요, 나트륨 섭취량이 더 늘어난다는 것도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죠. 네, 지금까지 봄철의 건강을 위한 또 건강한 식단을 위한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밀가루 음식을 되도록 자제하라는 말들이 많은데 실은 간식으로 빵만한 것도 없습니다. 어떻게 빵을 좋아해서 빵을 좋아하는 동호회까지도 생겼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께 빵 먹기 좋은 날, 맛있는 빵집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빵집은요, 루엘드 파리인데요. 연희동 골목길을 따라가다 보면 에메랄드색 간판에 단 가게가 보입니다. 네, 이곳이 바로 루엘드 파리로 파리의 뒷골목이 있을 법한 작은 카페, 베이커리라고 하는데요. 규모가 크거나 외관이 화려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매장 안을 쓱 둘러보면요, 기본에 충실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작은 규모임에도 불구하고 조리실이 홀 크기만 하고요. 테이블도 작은 공원이 보이는 창가 쪽에 네 자리가 전부지만 작은 공간에서 베이킹 냄새까지 맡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빵 맛이 더 배가 된다고 하죠. 프랑스 밀가루와 유기농 밀가루를 사용해서요, 천연 효모종을 직접 키워서 빵을 만든다고 합니다. 아몬드 크루아상과 갈레트, 타르트 등 맛 좋은 빵 중에서 크루아상을 추천해드립니다. 장시간 저온 숙성을 하고 또 프랑스산 노르망디 버터를 사용해서 맛이 더욱더 부드럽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 알아두면 좋은 팁은요, 빵이 빨리 소진되기 때문에 미리 전화로 주문하고 찾아가는 것이 편리하다는 점입니다.
네, 다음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요, 리히트앤 서울 두부라고 합니다. 이름부터가 벌써 좀 특이한 것 같은데요. 베이커리 건물 이구삼 동 반층에 외모가 수려한 친형제가 각각의 베이커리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매장에 들어서면 왼쪽에는 서울 두부가 있고요. 또 오른쪽에는 케이크 전문점 리히트가 있습니다. 리히트는 공간이 넓지는 않지만요, 쇼케이스에 진열된 케이크와 타르트에 집중할 수 있도록 아기자기하게 꾸며 놓았습니다. 네, 시중에서 많이 찾을 수 없는 백 퍼센트 동물성 생크림을 사용해서 더욱 담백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서울두부는 또 독특하게 디저트를 판매한다고 합니다. 바로 콩을 주재료로 해서 두부 모양을 연상케 하는 푸딩이 대표 메뉴인데요. 화이트 라벨과 블루 라벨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화이트 라벨은 네 가지 맛이고 또 맛과 신선도를 위해서 여름에는 판매를 하지 않고요. 블루 라벨은 두부 브라우니로 네 가지의 맛을 계절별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 세 번째 마지막 빵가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더 빵가게라는 곳인데요. 보통 산 밑에는 음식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음식점이 있을 만한 자리에 바로 베이커리를 만들었는데요. 더 빵가게는 프랑스 전통빵과 또 과자를 선보여서 이슈가 됐던 그레구아르 미쇼 셰프가 이끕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가장 핫한 슈 계열의 디저트와 프렌치 클래식 디저트인 오페라, 밀페유가 주 메뉴입니다. 빵과 디저트뿐 아니라 공간도 좀 눈여겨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이동욱 건축가가 인터벤션이라는 새로운 건설 개념을 더 빵가게에 이식했기 때문입니다. 네, 오래된 벽돌 건물은 그대로 두고 내부 가구나 마감재만한 위치를 변경해서 외관에 느껴지는 멋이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네, 지하 일 층은 베리팅즈의 작품 전시 공간으로 활용이 되고요. 지금은 대림미술관에서 개최했던 작품들을 또 전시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약속도 없는 날 굳이 수유동까지 실어와도 후회하지 않을 만한 그런 베이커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즐거움, 또 입에 즐거움을 주고 눈에 즐거움을 주고 함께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곳 베이커리 빵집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계속해서 오늘의 스톡으로 이어갑니다.
오늘의 스톡 시간입니다. 오늘도 증권사 추천 종목으로 두 종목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추천한 케이알모터스입니다. 종목 번호는 공공공공사공입니다. 네, 지난해 코라오홀딩스로 피인수 이후에 올해부터 본격적인 실적 성장이 전망되고 있는데요. 중저가 신모델 출시에 따른 수출 증가와 구조적인 마진 개선이 주목이 됩니다. 네, 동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백오십 씨씨급 이상 그리고 칠백 씨씨급까지 고배기량 엔진을 자체 보유한 이륜차 생산 전문 업체인데요. 이천십사 년 당분기 국내 판매량은 동사와 대림 양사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일 퍼센트 증가한 사만 천육백여 대가 판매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수출은 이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한 만 천여 대가 판매가 됐는데요. 시장 점유율은 판매 대수 기준으로 내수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입 이륜차가 국, 국내 판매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종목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추천한 종목인데요. 메디톡스입니다. 종목 번호는 공팔육구공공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사분의 이 분기 오송공장 준공에 이어서 사분의 삼 분기 오송공장 이노톡스 임상시료 생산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매출 증가가 기대가 됩니다. 올해 하반기 엘러간사가 동사의 차세대 보툴리늄, 소, 보툴리눔 독소인 이노톡스에 대해서 글로벌 임상 삼 상 시험을 시작해서 이천십팔 년에는 글로벌 출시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동사는 A형과 B형 그리고 보-, A형, B형 보툴리눔 독소 단백질 치료제 생산 업체인데요. 연구개발과 또 연구개발 용역 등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해외와, 해외와 또 국내 매출 비중이요. 전체의 사십육 점 구 퍼센트, 오십삼 점 일 퍼센트를 각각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와 중로, 그룹 중동, 그리고 남미 등을 중심으로 매출 확대에 주력하고 있는데요. 피부 미용 부분에서 제품 생산이 본격화될 뿐만 아니라 국내 종합병원을 중심으로 신경치료제 시장에 진출을 하면서 보험약가 인정 적용을, 적용으로 관련한 보험약가의 인정 적용을 관련 매출이 본격적으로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스톡으로 케이알모터스와 메디톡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즐거움과 재미 그리고 감동을 드리는 시간이죠. 오늘의 펀앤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대로 벚꽃의 개화 시기와 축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벚꽃의 개화 예상 시기를 살펴보면요. 서귀포가 삼월 이십사일, 남부지방이 삼월 이십팔일에서 사월 사일이고요. 그리고 중부지방의 경우에는 사월 삼일에서 십이일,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그리고 산간지방은 사월 십이일 이후입니다. 네, 벚꽃의 절정은 개화 후 만개까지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따라서 서귀포는 삼월 삼십일일, 남부지방은 사월, 사월 사일에서 십일일, 중부지방은 사월 십일에서 십구일로 예상이 됩니다. 한편 서울의 벚꽃 명소인 여의도와 윤중로는 사월 구일, 그리고 개화에서 사월 십육일경에 절정으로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아쉽게도 제주 왕벚꽃축제는 오는 이십구일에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삼월 이십일일까지 만개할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요. 주말에 끼고 놀러 다녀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진해 군항제는요, 오는 사월 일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화개장터 벚꽃축제의 경우에는 사월 삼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경상남도 하동군 화개면의 맥전길에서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오는 사월 삼일부터 사월 팔일까지 영등포 여의도 벚 봄 벚꽃 축제가 열리는데요. 어, 국회대로를 중심으로 열리게 됩니다. 네, 다음 마지막으로 김제 모악산 축제입니다. 사월 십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 전라북도 김제시 금산면에서 모악산, 모악산의 특설 무대에서 설치가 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벚꽃 개화 시기와 또 축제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의 펀앤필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춘곤증에 대한 이야기도 해드렸고요. 또 봄철 건강하게 봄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렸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면서 삼월도 건강하게 마무리 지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